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우리 지금 어디예요?
우리는 이태원에 왔어요.
너가 제일 예뻐. <laughs> 이태원에서 누가 제일 예뻐요?
제일 예뻐요.
<laughs> 누가 제일 예뻐요?
제일 예뻐요.
<laughs> 제가 제일 예뻐요.
꼭 이거 해줘야 돼.
<laughs> 왜냐면 여기 있거든요.
이 사람이 제일 예뻐요. 여기 있거든요.
제일 예뻐요. <laughs> 최악이다.
진짜 진짜 취한 것 같아.
나 짠 할까요? 아. <laughs>